안녕하세요. 꾸러기농원입니다. 오늘은 유월 삼십일, 유월 삼십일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참깨밭에 나와 있는데요. 이 참깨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사월 이십사일 날 어, 모종을 만들어서 오월 십팔일 날 옮겨 심었거든요. 근데 이제 남편이 여기에다가 어, 잘록병 약을 한번 해줬고요. 저는 이제 오늘 여기에 노린재가 이제 꽃이 피기 시작을 하면 노린재들이 많이 와서 얘네들을 흡즙을 해서 얘네들을 고사를 시킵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 다른 거 다 멀쩡한데 얘 같은 경우에 이렇게 시들시들합니다. 얘는 여기에서 지금 다섯 마리가 바글바글 앉아 있는 거 제가 잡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참깨에는 노린재가 앉아 있기만 하면 흡집을 해서 다 피해를 줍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은 노린재들을 못 오게 주변에, 저 이 참깨밭 주변에 절대 들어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어, 노린재 기피제를, 기피제라고 하는 것은 크레졸에게 냄새를 풍겨서 주변에 오지 못하게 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크레졸액을 달아 놓으려고 합니다. 저쪽에 왼쪽에 보이는 데는 지금 이미 이 점 오 미터 간격으로 하나씩 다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 제가 이거를 몇 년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게 효과가 없다면 제가 이렇게 힘들어서 하지는 않겠죠. 근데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먼저 설치해 놓은 것들은 이제 보충도 하면서 또 이렇게 오늘은 노린재 이제 기피제를 미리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노린재 기피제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굉장히 좋은데요. 무조건 효과가 좋은 건 아니고요. 아, 이제 노린재가 만약에 이거를 설치하기 전에 이미 밭에 들어와 있다 그러면 걔네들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잡든가 아니면 살충제를 하든가. 근데 저희는 이제 살충제로는 잘 안 하고 잡는 편이에요. 근데 이런 식으로다가 해가지고 기피제를 하는 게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해마다 이런 식으로 하고 있고, 이제 막걸리 트랩도 해서 나방도 잡아내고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크레졸 비누액입니다. 크레졸 비누액 같은 경우에 아, 이백 밀리리터가 들어있는데요. 이거 가지고 어, 이십 리터 말통, 이십 리터 말통에 어, 스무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십 밀리리터씩 한 저기 이십 리터 통에다가 넣으면 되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워낙에 많은 양이라서 큰 농약기계에다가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저희 하우스 들어오는 입구입니다. 입구에도 이렇게 이제 해서 크레졸을 걸어줬고요. 이렇게 해야지 이제 그냥 사방으로다가 쭉 둘러서 이런 식으로다가 못 들어오게 이렇게 이제 그물망처럼 이렇게 망을 해놔야지 얘네들이 들어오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크레졸액을 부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피티병을 다 걸어 놨습니다. 걸어 놓고 저는 농약기계 오십 리터짜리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런 식으로다가 이렇게 부어주고 있습니다. 미리 페트병을 다 이제 빈 병을 갖다가 공병을 다 걸어 놨습니다. 걸어 놓고 편하게 하기 위해서 오십 리터 농약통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노린재가 이 대추나무도 굉장히 좋아합니다. 대추. 어, 그래서 이제 예전에는 여기에 노린재가 아주 바글바글 했어요. 근데 노린재가 이제 이렇게 제가 너무 많아서 계속 이제 그냥 일찌감치 이제 노린재 기피제를 이렇게 다 크레졸액을 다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 이렇게 걸어 놓고 나니까 아주 이렇게 노린재 한 마리도 안 보이고 반들반들하고 좋지요. 그래서 요 노린재 기피제는 노린재들이 좋아하는 작물들 주변에 이렇게 미리미리 설치를 해 놓으시면 효과가 좋습니다. 저희 집 주변에는 이렇게 여기 나방이랑 벌레들이 엄청 많이 잡혔습니다. 막걸리 트랩이랑 크레졸 비누액을 이런 식으로다가 전체적으로 다 집 주변에 다 설치를 해놨습니다. 다 이렇게 피티병을 이렇게 구멍을 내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창문도 내줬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해서 옷걸이, 옷걸이를 이렇게 잘라서 이런 식으로다가 저는 이렇게 설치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참깨밭 같은 경우도 미리미리 이렇게 설치를 다 해놨고요. 사람이나 작물이나 거의 비슷한 것 같습니다. 병이 걸리고 나서 치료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병이 걸리기 전에 예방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꾸러기농원이었습니다.